안녕하세요, 송건호입니다. 자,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 구독자분들께서 좀 많이 궁금해 하셨던 2분할 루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2분할 루틴은 제가 실제로 운동을 처음 했을 때 했던 방법이고 제가 효과를 가장 많이 본 방법이기 때문에 2분할 루틴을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분할은 등, 가슴 하루, 그리고 하체, 어깨 이렇게 나눠서 이틀간 운동했습니다. 일단 제가 2분할을 진행했던 이유 중 하나는 군대라는 상황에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3분할, 4분할, 5분할 이런 식의 운동을 진행하면은 부위마다 주당 빈도수가 1회, 많아야 2회 정도가 나오는데, 저는 초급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주마다 해당 부위에 대한 빈도수를 좀 많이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갖고 어떻게든 해당 부위를 좀 많이 진행하기 위해서 2분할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피로도가 조금 많이 쌓인 날에는 2분할 두 번 루틴 돌리고 하루 쉬고 4일 하고 하루 쉬고, 아니면 좀 괜찮은 컨디션이 좀 괜찮은 주에는 6일 하고 세 번 돌려서 6일 하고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동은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이제 운동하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해볼 종목은 lat pulldown입니다. 제가 가슴보다 등 운동을 먼저 시작하는 이유는 전체적인 후면 사슬을 먼저 활성화 시켜놓고 가슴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훨씬 더 안정적인 자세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등 운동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t pulldown에서는 전체적으로 좀 많은 가동 범위를 쓰기 위해서 어깨 관절을 고정해 놓고 진행하기보다는 유동적으로 좀 사용하면서 많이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잡아주는 편입니다. 횟수나 세트 설정에 있어서 저는 초보자분들은 굳이 RIR이나 이런 거를 지켜서 진행하기보다는 최대한 실패 지점에 근접하게 도달해갖고 근신경들을 자극하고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 목적을 두기 때문에 굳이 12회 이런 식으로 횟수를 정해두기보다는 최대한 가능한 횟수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할 종목은 벤치프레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쟤 왜 등 하다 갑자기 가슴으로 넘어왔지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2분할 할 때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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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가슴, 가슴 이런 식으로 진행한 게 아니라 등, 가슴, 등, 가슴 이런 식으로 섞어서 진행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근데 굳이 이렇게 진행하진 않아도 되는 부분인데, 저는 그날의 펌핑감보다는 운동 총 볼륨에 포커스를 맞추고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등하고 계속 연속적으로 진행하는 것보다는 등과 가슴을 섞어서 진행할 때 그 사이에 해당 부위가 조금 회복할 수 있게 돼서 다음 세트에 최고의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어갖고 이런 식으로 좀 섞어서 진행했을 때 그날의 총 볼륨이 훨씬 더 높았기 때문에 등, 가슴, 등, 가슴 이런 식으로 섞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등 운동 같은 경우에는 반복 횟수가 좀 많은 부분에서 실패 지점에 도달해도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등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위를 좀 쪼개고 깊게 나누는 데 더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가슴 같은 경우에는 등처럼 명확하게 나뉘는 근육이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로 조금 형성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고 좀 고중량에서 실패 지점에 도달될 수 있는 중량을 설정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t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12회 이상의 반복 횟수에서 실패 지점에 도달해도 좋고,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7reps, 10reps 미만에서 실패 지점에 도달할 수 있는 중량으로 설정해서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벤치프레스 할 때 가장 궁금해하는 점에 대해서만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후인 하강, 견갑골 고정인데 어깨 관절을 고정시키고 하나 아니면은 좀 유동적으로 사용하나, 이거에 대한 관점입니다. 저는 일단 초보자들한테는 그래도 어깨를 후인하강시켜서 어깨 안정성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구력이 쌓일수록 어깨를 고정시켜 놓고 진행하게 되면은 수축과 이완에 대한 최대 가동 범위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만약 여기서 어깨가 전인되면서 나가고 후인되면서 나가면 수축과 이완에 대한 가동 범위를 최대한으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초급자에서 아직 벤치프레스에 대한 감을 잘 못 잡으신 분들은 어깨를 고정시켜 놓고 진행하고, 만약에 그 후에 가슴에 대한 감을 좀 잡으신 분들은 어깨 관절을 유동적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풀다운 형식의 등 운동을 진행했기 때문에 다시 이번에는 풀백의 형식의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티드 로우라고는 길게 설명할 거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pull-down에서 pull-back 종목으로 넘어왔을 때 pull-down 종목 자체의 장점은 너비감 형성에 훨씬 더 유리하고 pull-back 종목의 장점은 두께감 형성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두 종목을 진행하고 마지막 한 종목에 있어서 만약에 내가 두께감을 형성하고 싶다 이러면 pull-back 종목을 하나 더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너비감 형성에 조금 더 주를 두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pull-down의 형식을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다시 가슴으로 넘어왔습니다. 사실 이런 방식의 운동 루틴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하루 이틀 하고 말 거면은 그렇게 크게 도움은 되지 않는 것 같고, 조금 점진적 과부하를 생각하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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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량해 나가고 하루에 총 운동 볼륨의 강도를 높여 나가실 분들은 오히려 좀 장기적으로 진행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금 진행하실 분들은 오히려 계속 연속적으로 진행하면서 피로도를 쌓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 좀 지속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방식의 운동도 굉장히 효과적일 겁니다. 제가 아까 벤치프레스 할 때는 그립을 over grip으로 잡았는데 지금 인클라인 벤치 할 때는 thumbless로 잡고 진행했습니다. 이 차이는 저는 벤치프레스 진행할 때 좀 안쪽 가슴을 많이 타겟하기 위해서 상완골을 내회전시켜서 진행하는데 이때 무게중심이 엄지검지축으로 실릴 수 있도록 잡은 거고, 지금은 상완골을 외회전시켜서 진행했을 때 thumbless로 잡아주는 게 훨씬 진행하는 궤적에 있어서 편안하기 때문에 thumbless 그립으로 잡고 진행했습니다. 다음 할 종목은 바벨 로우입니다. 저는 두께감 위주로 조금 운동을 많이 진행했기 때문에 바벨 로우로 넘어왔는데, 좀 너비감 위주로 진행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lat pulldown 그립을 다양하게 한번 사용하던가 assist pull-up 이런 걸로 종목을 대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자들한테 많이 생소할 수 있는 바벨 로우를 진행하는 이유 중 하나는 고중량을 다룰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협응근들을 많이 활성화시키면서 다른 운동할 때 필요하거나 안 쓰던 근육들을 같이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벨 로우 같은 경우에는 종목 특성상 근육 자체가 신장성 수축과 단축성 수축 구간에서 걸리는 부하 자체가 다른 정적인 운동보다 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협응근들이 같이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종목 자체는 협응근을 같이 씀으로 인해서 다룰 수 있는 중량의 폭이 높기 때문에 정적으로 템포를 일정하게 진행하기보다는 최대 수축 구간에 부하를 걸어준다고 생각하면서 무릎이랑 고관절을 같이 쓰면서 빵, 빵, 빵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밀어내는 프레스 계열의 운동을 많이 진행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늘려주는 운동 위주로 진행하고 가슴 운동 마무리하고 등 운동 마무리해서 이렇게 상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형식의 운동이랑은 다르게 플라이 형식의 운동은 진행했던 것처럼 5에서 7 reps 정도에서 실패 지점이 도달할 수 있는 중량을 다루기보다는 조금 많은 반복 횟수를 진행하면서 털어낼 수 있도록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플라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진행해 드리자면, 일단 최대 수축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정지점이랑 기시점이 최대한 가까워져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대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두에 붙어있는 기시점이 정지점과 최대한 가까워질 수 없기 때문에 최대 수축 자체가 불가능한데, 여기서 손목이 이런 식으로 모이는 형식의 운동이 아니라 여기서 상완 이두가 펴진다고 생각하면서 일자로 펴지게 되면은 기시점과 정지점이 최대한 가까워지면서 최대 수축을 만들어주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반인 초보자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모아준다고 생각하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지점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준 상태에서 기시점만 가져올 수 있도록, 그 대신 기시점이 최대한과 최대 수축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잡아주실 겁니다.
이렇게 세 종목 세 종목씩 6종목의 등 가슴 운동을 진행했는데도 좀 근육에 대한 스트레스가 가해지는 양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거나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딥스 아니면은 풀다운 형식의 운동 정보를 하나씩 더 추가해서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분할 중에서 가슴 등 운동하고 하체 어깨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팔 운동을 언제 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렇게 가슴 등 상체 끝나고 하체 어깨 끝난 상태에서 가슴 삼두는 딱 한 종목씩 슈퍼세트로 묶어서 두 세트 진행합니다. 그래서 EZ bar로 바벨 컬 그리고 lying triceps extension 이렇게 슈퍼세트로 묶어서 두 세트 진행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적은 종목과 적은 세트 수를 가져가는 만큼 최대한 실패 지점에 도달할 수 있도록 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반인분들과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2분할 루틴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 중 하나는 무조건 기록하는 겁니다. 단순하게 그냥 밀고 당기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날의 펌핑감보다는 내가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총 볼륨으로 계산하는 만큼 그 총 볼륨이 전에 운동했던 것보다 무조건 다음에 운동했을 때 올라갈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계속 기억하기 위해서는 기록하셔야 됩니다. 내가 lat pulldown을 몇 킬로로 몇 개 했고 몇 세트 했고 세트 사이에 몇 분 휴식했고, 그리고 그런 식으로 모든 종목들을 다 기록하고 내가 오늘 하루 총 몇 시간 운동했는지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해서 운동을 진행하는 게 똑똑하고 몸이 정체 없이 계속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확한 점진적 과부하에 대한 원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중량이랑 세트가 늘지가 않는다 이럴 때는 휴식 시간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오늘 등, 가슴, 상체 2분할 루틴 1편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2편에서는 하체 어깨 2분할 루틴 2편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편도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